와, 에메존 마을에 온 지도 좀 됐네. 어서 오게나 손톱에 떼꼈어군. 아 맞다, 이장님. 추장. 아 맞다, 추장님 그 마을 좀 떨어진 곳에 발바닥 박수철하고 따로 사시는 분이 계시던데요? 아, 이미 만났나 보구만. 반응을 보아하니 설득도 실패한 것 같고. 맞아요. 에이, 내비둬 그 시대에 뒤떨어진 녀석. 무슨 일이에요? 그런 어리석은 놈은 말도 꺼내지 마! 사이가 많이 안 좋으신가 보네요. 하긴 만나자마자 무기 꺼내든 거 보니까 굉장히 무식한. 내 아들 욕하지 마! 아, 아들이었어요? 아우, 죄송해요. 내가 내 아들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어도 다른 사람이 내 아들 욕하는 건 참을 수 없어. 아니, 그렇게 아드님 좋아하시면 아드님 말씀대로 마을을 예전으로 돌려보세요. 아, 그럴 순 없어. 왜요? 이 시대에는 시대의 흐름이라는 게 있는 거야. 우리라고 언제까지 돌칼만 쓸 순 없지. 그러면 수호신 의식이라도 제대로. 그럴 순 없어. 왜요? 이것도 시대의 흐름? 아니, 귀찮아. 예? 조상 덕을 본 사람들 다 왕실 있는데 우리가 뭔 조상 덕을 봤다고 매번 제사를 해? 아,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서 뭐라 하기가 애매하네. 아, 이 에메존 마을 진짜. 뭐야. 에메존 마을을 지키던 힘이 사라집니다. 뭐지? 뭐야, 몬스터 쳐들어온다! 이게 무슨... 월드 퀘스트 에메존 마을의 존폐 위기가 시작됩니다. 월드 퀘스트? 이게 뭐야?